구십팔 번 문제 볼게요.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피큐는 두 원에 공통으로 접하는 직선이고요. 점 T는 접점이라고 합니다. 비에이씨가 육십 도고요. 비디씨가 육십오 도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에이비, 여기 T에서 얘는 원에 접하는 삼각형이고요. 얘는 접선이니까 여기가 육십 도면 여기가 육십 도죠. 자, 그 다음 여기 볼까요? 여기는 어떻게 돼요? 여기가 육십오 도니까, 그쵸? 여기가 육십오 도가 될 거예요. 똑같은 원리로. 그러면 지금 이 여기에서 다 더하면 얘가 백팔십이어야 되죠. 즉 육십 더하기 육십오 더하기 x를 하면 걔가 백팔십이어야 되고요. 그럼 백이십오 도 더하기 x가 백팔십이니까 x는 백팔십 빼기 백이십오 하면 오십오 도가 답이 되겠네요. 답은 사 번이죠.